과거 현재.
지금부터 부처님의 가르침에 따라서 계율을 지키며 살아갈 것을 다짐하며 오는 세상, 현재 세상 모든 부처님께 일심정례하옵니다. 모든 스님들께 일심정례하옵니다. 마음으로
자비하신 마음으로
계를 내려 주옵소서.
보살계 주시기를 허락하옵소서.
미래의 업의 씨앗도 저절로 사라지게 됩니다. 지금부터 연비와 산하의식을 진행하겠습니다.
다음 열네 가지 대원을 내어 의지수행하면 공덕이 원만할 것이며 어떤 일이 있더라도 물러나지 말아야 합니다. 계를 범하지 않고 지키겠습니까?
예, 지키겠습니다.
여섯째, 여러분들은 언제나 힘에 따라 삼복계 공양하겠습니까?
예, 공양하겠습니다.
모양과 소리와 냄새와 맛과 촉감 등 여섯 가지 경계의 모든 번뇌를 잘 다스리겠습니까?
예, 다스리겠습니다.
모든 수계 불자들이여, 오는 세상 다하도록 중생의 생명을 죽이지 말라. 만약 살생을 범한다면 그것은 보살행이 아니며 사십이의 현성법을 잃는 것이니 범하지 않고 잘 지키겠습니까?
잘 지키겠습니다. 일배합니다.
스승과 벗을 공경하라. 두 번째, 술을 마시지 말라. 세 번째, 고기를 먹지 말라. 네 번째, 오신채를 먹지 말라. 다섯 번째, 계를 범한 이는 참회시켜라. 여섯 번째, 법사에게 공양을 올리고 법을 청하라. 일곱 번째, 법문하는 데는 가서 들으라. 여덟 번째, 대승을 그르게 여기지 말라. 일곱 번째, 환자를 잘 간호하라. 열 번째, 죽이는 기구를 마련해 두지 말라.
한 마음으로 보살계를 지키고 보호해야 합니다.
여러분들은 이미 보살계를 받았으니 네 가지 장애를 넘어서고 삼계고를 벗어나게 될 것입니다. 불자들은 이 계를 스승으로 삼아 일심으로 법답게 배우고 수행할지니라. 불기 이천오백육십사 년 유월 십이일 대한불교조계종 봉은사 주지 전계대화상 원명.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박수 한번. 극락정토에 왕생하게 되고 사랑하는 육친 권속들이 모두 선근 수계 불사를 다 마쳤으니 다 같이 합장하고 목탁에 맞춰 마하반야 바라밀을 열 번 외울지니라. 마하반야 바라밀, 마하반야 바라밀, 마하반야 바라밀, 마하반야 바라밀.
공덕 수승행
지믹 제유정
광불철
해양인연 삼세불 아제
문수보현 관자재 화살.
제 마하반야 바라밀.
다시 한번 보살계 수계식 함께 해주신 모든 불자님들께 감사드립니다. 성불하십시오.
네, 저희가 이런 보살계는 모든 업장을 소멸하는 의미에서 일 년에 한 번씩 하는 거니까 저희 신도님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확인하시고 수계첩 받아가시길 바라고요. 그저께 그리고 어저께 그리고 오늘 오전에 보살계를 조금 늦게 막판까지 신청해 주신 불자님들께는 바로 수계첩을 좀 준비를 해서 준비가 되는 대로 별도로 연락을 문자 발송을 좀 드리겠습니다.
이런 기회가 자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신도님들이 참석하셔서 이 보살계를 많이 받아가지고 업장 소멸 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문자를 받으
아니, 부처님처럼 어, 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공식적인 자리에서 수계를 받는 거는 처음이었고요. 어, 지금까지 제가 지은 모든 잘못들 참회하고 반성하는 소중한 시간이었어요. 그래서 앞으로는 이 자리 꼭 기억하면서 더욱더 멋지고 아름다운 삶을 살아야겠다고 다짐했어요. 네, 감사합니다.